볶음밥을 만들어야 돼서 다진 야채를 넣고요. 열무김치가 있고요. 여기 부추김치가 좀, 좀 셔터진 게 있어요. 마늘 좀 필요하고요. 있는 야채. 가스는 일단 끌게요. 파마늘, 양파, 치즈, 치즈 한두 장 있으면 되고요. 그냥 볶는, 볶는 김에, 예. 볶는 김에 감자 두 개 잘랐어요. 파, 양파는 하나만, 아, 작으면 하나, 작으면 두 개, 아니, 작으면 하나, <laughs> 크면 반 개 정도 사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뭐, 그 다음에 이제 식용유, 참기름, 그 다음에 이제 굴소스, 예, 뭐, 파, 파마산, 파마산 치즈가루에 치즈가루. 꼭, 꼭 안 넣으셔도 되는데, 이제 있으니까 넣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간장 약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계란을 살짝, 뭐, 모양은 안 좋은데, 계란을 살짝 넣으시면, 볶음밥에 넣으시면 맛있어요. 예. 계란 맛이 향, 향이 좀 있어요. 예. 애들이 먹을 거라서, 애들이. 사진 한 장 찍어드릴게요. 이렇게. 김치 잘라서 볶아드릴게요. 여기, 여기 고기, 고기 볶음 남은 데다가. 예. 자, 이렇게 감, 아이 뜨거워. 예, 이렇게 감자, 양파, 파마늘, 청양고추 하나, 김, 김가루 좀 넣으시고요. 일단 볶아, 김가루는 제가 조금밖에 안 나와도 미리 넣었어요. 예, 마지막에 뿌려 드세요. 김가루 마지막에 뿌려 드시면 되고요. 한손에 거치대가 없어서. 식용유하고 참기름 좀 넣으시면 되고요. 깨소금은 마지막, 마지막에 뿌리세요. 여기서 열, 제가 열무김치랑 열무김치가 쉬었어요. 열무김치, 열무김치랑 부추김치가 신 걸 좀 넣고, 기름이 좀 부족한데 기름을 좀 넣고. 기름이 부족하니까 조금 넣을게요. 조금만 더. 기름이 없으면 막 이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미끄러지지 않아요. 빨리 대충 볶아주시고요. 다, 다진 마늘을 좀 넣었어요. 근데 물 좀 열어라. 저기 참 양쪽 문 좀. 바람, 바람 좀 통하게. 개들이 안 죽네. 저희, 저희 한옥집 앞에 조그만 아파트가 하나 있어요. 새로 지어가지고 공사하느라고 힘들어 죽는 것 같아요.
일단 밥 넣고 이제 밥, 계란을, 계란을 넣을게요. 계란. 계란을 두 개 넣을게요. 계란을 제가 미리 넣었어요. 계란을 두 개서 계란을 후라이 시키면 안 돼요. 막 이렇게 비벼야 돼요. 이렇게 노르스름하게 볶으시면 계란 향이 좀 애들이 좋아해요. 애들이 계란을 원래 좋아하거든요. 달걀이에요, 달걀. 달의 알. 달의 알이라고 해서 달걀이라고 해요, 달걀. 원래 참외가 참오이잖아, 참오이. 참오이가 참외가 된 거예요. 그렇게 나와요, 옛날 국어, 국어, 국어사전에. 대충만 볶으시면 돼요, 대충 볶고. 마지막에 밥, 밥을 더 볶을 거니까. 제가 솥단지로 한 그 가마솥밥 넣어드릴게요. 야채 좀 더 넣고요. 이렇게 가스를 다시 더 켜고, 양배추와 이제 파를, 파를 좀 넣었어요. 이제 굴소스 향기 좀 나라고 굴소스 좀만 넣고요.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. 저 원래 굴소스는 생, 생선찜 이런 데 넣는 거예요. 생선 볶음 이런 데 있죠. 생선 요소. 저, 저것도 조미료 종류예요, 조미료. 한 손이, 한 손이 없어요, 제가. 한 손이 거치대가 없어요. 유튜버가 아니라서. 조일사예요, 조일사. <laughs> 계란 넣고, 양배추 넣고, 이제. 치즈 하나 넣었어요, 치즈. 치즈 하나 넣고. 밥, 밥을 가지고 왔다. 가마솥밥 해놓은 게 지금 밥, 밥통에 다시 보온밥통에 넣어놨어요. 제가 가, 가마솥에 어제 했던 밥을 좀 넣었어요. 사이에 감자도 들어있고. 가마솥에 이제 감자를 좀 세 개 정도 넣어서 콩도 들어가고. 잡곡밥에 잡곡. 사이사이 누룽지도 보이시죠? 누룽지. 가마솥에 누룽지. 가마솥에 누룽지 빡빡 긁어서. 이런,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. 옛날에 칠십 년대, 팔십 년대. 이제 이렇게 더 볶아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역시 거치대가 없어서 힘들긴 하지만 한 손을 제가 잡아야 되는데 이, 이 후라이팬을 못 잡잖아요. 그래서 이제 볶아서 에서 깨소금 뿌리고 이제 김가루 뿌리고 이제 치즈 치즈가루 좀 뿌리고 이 파마산 치즈가루 좀 뿌리고 지금 제가 먹을 게 아니라서 애들이 먹을 거예요. 뿌려서 드시고 요, 요 치즈도 있으시면 넣으시고요. 모짜렐라 있으면 모짜렐라 넣으시고 이렇게 먹으면 이제 맛있는 가마솥 김치볶음밥, <laughs> 가마솥밥 기름 김치볶음밥이야. 막 발음이 안 된다. 이 정도면 할게요. 더워 죽겠어요. 후드 켰어요, 후드. 오늘 바람이 안 부네. 한옥마을에 바람이 안 불어.
음, 너무 많이 볶으면 타요. 이제 볶음밥은 좀 타도 먹을 만하지. 또 노릇노릇하고. 맛있게 드세요. 옆에 미역국하고 미역국이 저 있거든. 맛있게 드세요. Thank you. 여기까지만 할게요. 이렇게 해서 김치 계란 볶음밥이 만들어졌어요. 고기가 제육, 제육볶음 약간 들어있어, 지금. 치즈, 예. Thank you. 맛있게 드시오. 예.